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아멘. 여러분, 손오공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네, 명나라의 오수승이 저술했던 아, 서유기라는 소설에 보면 바위 속에서 태어난 망나니 같은 손오공은 구름을 탔다 하면 단숨에 지구 한 바퀴를 날 수가 있고 선법을 통달하고 요술을 부려서 자유자재로 이런 두 가지 변화를 할 수 있는 아주 대단한 그런 존재입니다. 한 번은 부처님이 손오공에게 자신의 손바닥을 벗어나 보려고 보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손오공은 한 번에 십만 팔천 리를 날아갈 수 있는 근두운 구름을 타고서 하늘 끝으로 올라가서 눈에 보이는 다섯 기둥에 자신이 왔다 갔다는 글을 쓰고 돌아왔습니다. 그러자 부처님이 빙긋이 웃으면서 손바닥을 펴 보이시는데 그 글을 적은 곳이 바로 부처님의 손가락이었습니다. 예, 그야말로 손오공이 날고 뛰어봤자 부처님 손바닥 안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불교 소설이기 때문에 부처님 손바닥 안에 있다라고 말한 것이지만 우리 기독교 입장에서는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손바닥 안에서 일어난 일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실제로 성경에서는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지금도 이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께서 이 모든 역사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실 뿐만 아니라 각 사람의 생사 화복을 주관하고 계시고 또 마지막 날에는 이 천국과 지옥 대심판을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특별히 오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보면 첫째, 하나님은 인간의 영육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했습니다. 사람은 육신뿐만 아니라 그 안에 영혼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처음에 그 영혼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또 그 영혼을 죽여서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분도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영혼을 살리시고 죽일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사단 마귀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그 육신을 죽일 수는 있어도 성도의 영혼을 죽일 수는 없기 때문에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핍박을 받고 순교한다고 해서 사단 마귀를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몸과 영혼까지도 죽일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끝까지 예수 믿어서 우리의 영혼이 천국에서 영생을 누려야 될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우리의 사소한 일까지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이십구 절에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했습니다. 이 앗사리온은 로마 시대의 동전인데요. 한 앗사리온은 이 한 데나리온의 십육분의 일에 해당하는 아주 작은 동전입니다. 데나리온은 그 당시에 그 노동자들의 하루 품삯이었으니까 지금으로 하면 그러니까 뭐 한 십만 원 잡았을 때 이 한 앗사리온은 한 육천 원 정도의 그런 돈입니다. 그러니까 한 앗사리온으로 참새 두 마리를 산다고 했으니까 한 마리 값은 삼천, 삼천 원 정도라는 것이죠. 물론 이 당시에 참새를 잡아가지고 무슨 뭐, 어, 새장에다 넣어놓고 구경하자는 게 아니에요. 그게 그 당시 서민들의 식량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이 참새 한 마리의 생명은 삼천 원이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은 삼천 원 정도의 목숨을 가진 어떻게 보면 작은 존재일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주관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아니하시면 사람들이 새 한 마리도 자기 마음대로 팔거나 죽일 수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아니하면 사람들이 하찮은 새 한 마리 생명조차도 죽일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의 육신의 생명조차도 사단 마귀가 함부로 죽일 수 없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러한 이제 비교적인 표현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육 장에서도 하셨는데요. 하늘의 새를 먹이시고 들판의 백합화를 입히시는 하나님께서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먹고 마시고 입을 것을 다 아시고 베풀어 주실 것을 믿고 먹고 마시고 입고 사는 것을 절대로 염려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의 자녀가 된 성도들의 영혼뿐만 아니라 육신의 생명조차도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고 계신다고 하는 사실을 확신하고서 사단 마귀에게 죽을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소위 운명지 제천이라고 해서 성도가 고난을 당하거나 병이 들거나 심지어 죽는 것까지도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고 말을 하지 않습니까? 이건 뭐 우리 예수 믿는 기독교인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뭐 운명지제천이라, 사람의 운명은 하늘에 달렸다, 하나님에 달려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진리입니다. 사단 마귀에게 달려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에게 달려있다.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러한 섭리 가운데 있다라는 말씀이죠. 사실 우리에게 고난이 찾아오거나 또 죽을 일이 생기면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나는지 잘 알 수가 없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 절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놓으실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주시고 마침내 복이 되게 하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의 선하신 뜻, 하나님의 그 섭리가 있는 줄로 믿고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있어야 될 것입니다. 셋째, 우리의 머리카락까지도, 머리카락의 수까지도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삼십 절 삼십일 절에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영, 육의 생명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사소한 일까지도 주관하시고 계신 하나님께서 심지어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다 세시고 그 수를 알고 계실 정도로 우리의 속속들이를 다 알고 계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다 아시겠지만 우리 머리카락은 하루에도 엄청나게 빠지고 새로 나기도 하기 때문에 우리 자신도 우리 머리카락의 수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예. 혹시 오늘 알았다 할지라도 내일 나의 머리카락 숫자가 얼마인지 알 수는 없는 것입니다. 도대체 우리 머리카락 숫자가 어느 정도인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에 검색을 해봤더니 사람마다 다르는데 에, 대략 십만에서 십오만 개의 머리카락이라고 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머리카락의 수명이 있어요. 어, 새로 나가지고 이렇게 또 죽는 그런 수명이 있는데 사 년에서 오 년, 어, 산다고 합니다. 그 정상인도 하루에 오십 개에서 백 개 정도의 머리카락이 빠지게 되어지는데 하루에 백 개 이상씩 빠지는 사람은 탈모가 시작됐다라고 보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현재 막 탈모가 진행, 진행 중에 있는 사람은 하루에 백 개 이상의 머리카락이 지금 빠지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시시각각 변하고 있는 우리 머리카락 숫자를 정확하게 알고 계신다고 하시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대단한 분이신가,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자세히 알고 계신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더 정확히 말씀드린다면 하나님은 나에 관해서 모르는 것이 없을 정도로 모든 걸 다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나의 겉으로 드러난 육신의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 목숨 내 안에 몸속의 장기와 또 뼈의 문제도 정확히 아시는 하나님이시라 이 말씀이에요. 거기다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어떠한 것조차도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라 이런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예배 드리면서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백삼십구 편에서 시인은 한번 같이 한번 볼까요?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이어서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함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은 때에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기지 아니하였나이다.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내가 깰 때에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라고 참 나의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또 내가 지금 살고 있는데 어떠한 형편 가운데 내 몸의 상태가 어떤지, 사실 병원에 가서 엠알아이를 찍고 뭐 씨티를 찍어도 우리 몸에 깊숙이 숨겨있는 병을 잘 찾아내지를 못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엠알아이, 씨티도 찾아내지 못하는 우리의 근본 그런 원인을 하나님 정확히 보시고 아신다라는 말씀이죠. 또 정확히 우리의 병이 어떤 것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또 정확하게 치료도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마음, 우리의 생각조차도 우리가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조차도 다 알고 계신다 이 말씀이에요. 뻔히 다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 우리가 이제 아이들을 이렇게 키우면서 보면 아이들이 뭘 막 꿍꿍이 속을 가지고 막 이렇게 저렇게 합니다. 뭐 엄마 아빠 모르게 한다고 막 하는데 엄마 눈에는 다 <laughs> 보이죠. 저것이 지금 뭐 하려고 저렇게 하는구나. 아, 저것이 지금 뭐, 어, 저렇게 알랑방구를 끼는 게 용돈이 필요해서 그렇구나 하고 애따 받아라 하고 주지 않습니까? 예. 부부간에도 그래요. 딱 그 남편이 뭐 한마디 딱 하면 부인은 벌써 어, 눈치를 채버립니다. 그 남편의 속에 열 번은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게 아내들이에요. 대단한 어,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예, 부인 앞에서 <laughs> 거짓말을 못해요. 내 얼굴 표정을 딱 보면 알고 내 말 한마디 하면 딱 벌써 <laughs> 내 속을 간파하고 있어서 참 이게 꼼짝달싹을 못합니다. 하나님보다 더 <laughs> 숨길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아시면서도 모른 체하고 있지만 이 아내들은 절대로 그냥 넘어가질 않아. 딱 집어. 그리고 딱 잔소리해. <laughs> 어찌됐든 하나님은 이와 같이 우리의 모든 그런 우리의 몸 그리고 우리의 또 영혼까지도 다 알고 계신다. 사실 하나님은 우리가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어떤 인생을 살 것인가에 대해서 다 한꺼번에 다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는 분이세요. 예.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창조하신 바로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과 지금도 역사의 흥망성쇠와 모든 인생의 각 사람의 생사화복을 주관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손바닥 안에 살고 있음을 알아야 됩니다. 예. 무엇보다도 우리의 영육간의 생명과 우리의 먹고 사는 문제를 주관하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단 마귀로부터 지키시고 보호해 주실 것을 믿고 사단 마귀의 공격과 유혹을 두려워하지 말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물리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무엇보다 우리의 육신의 병까지도 아시고 고쳐주시는 전지전능하신 치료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다 들으시고 능력으로 응답해 주실 줄로 믿고 항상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심으로 건강하게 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복음성가 같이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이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그렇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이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 내 사모하는 주님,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이시라.